<laughs>
この状況は。
두 배가 넘는 노가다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동료가 되라. 그냥 동료가 되라고 하기.
我は汝、汝は我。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一旦引こう。
하드요? 정말, 정말 사면 하드하죠, 우리. 그죠? 어때?
よし。
정말 나오면 하드하자. <laughs> 2회차로 하드, 그죠? 짜증 아마 엄청나겠다. 이건 뭐 먹는 거 없나?
さてと。
고술은 두 개 있는 거 같구나. 껴봐. 어우, 야, 눈알 봐.
おっしゃ、行こうぜ。
길로틴이 멈췄어요. 우왕. 멘탈 사출. 보물상자인데? 엽. 소울드롭! MP 부족하다고 여기서 아주 소울드롭 같은 걸 막 주는구만.
はい。
正体を見せろ。
先制攻撃チャンスだ。
아, 이 아저씨 뭐지, 약점이?
弱点をつける。これは火炎に弱い敵だな。
불이구나.
お、弱点が狙えるな。チャンス。弱点をつけるな。パンサー、もっともっととどめ。
멘탈 승천. 이런 애들이 딜이 더 안 들어가고 막 이러겠지? 설마?
なもんよ。
그죠? 몹이 막 딜이 세지고 막. 한 대 때리니까 반피 달아있고.
手応えのない相手だった。
진짜 그런 거 아닐까요?
どこかに。
오, 여기 까먹을 뻔했네.
どこかに何か。
없고, 없고, 없네.
研ぎ澄ませ。
아, 왜 이렇게 길어, 여기? <laughs> 멘탈 사출. 왜 이렇게 기쁘게 들리지, 근데? 뭐야, 왜 지진 일어나, 이거? 뭘까요? 불안한데. 원래. 아니, 얘들아. 부실 수 있는 게 여기 있다.
感じるぞ。
펄.
どこかに
하나 먹었고.
何か。
문이 다 닫혀 있는데? 여기도 다 닫혀 있고.
何か。ん？
밖에 둘리는데? 잠깐만요. 보스예요? 아, 싫어. 아!
いいか？
이곳은 보물이 가까운 것 같다. 이곳을 지키는 것은 그 정도로 강하다는 거다. 조커, 준비는 됐냐? 아니, 그래, 가자. 어쩐지 회복 아이템을 주더라.
は
뭘까? 슬라임이잖아? 옛날부터 슬라임은 불에 약하다고 들었습니다. 불에 약하지 않나요?
この技じゃない。
안을 보고 있다. 안을 보고 있대. 안 보지 마. 왜 안을 봐? 아, 없네.
後悔しても遅い。
진여신전생 3 녹탄. 네, 이 게임이요. 진여신전생에 있는 옛날 캐릭터들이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敵がダウンだ。
오, 크리티컬!
ガード容赦ない。
잘했다, 칸지. <laughs> 칸지가 아니지만 넌 칸지다. 훗!
중데미지. <laughs> 혼란하고 있다. 돈을 300원에 돈을 뿌렸다. 아니, 이런 녀석이 다 있나? 어? 우리 아니야. 우리 약점이 아니야. 죽였어. 예! 10렙, 10렙, 10렙.
この力があれば。
하나 더 올리면 잭 프로스트인데. 오, 근데 진여신전생 그거 다 기억해요?
よっしゃ。
대단하네. 이제 여기 싫어. 보물은 바로 근처다. 힘내라, 팬서. 판사. 판사 힘내라, 잠깐. 아까 여기 가려고 하니까. 어? 깜짝이야. 와, 재밌어. <laughs> 우와. 아니, 쟤 어디까지 가야 되는데? 얘들아.
見える。
응?
研ぎ澄ませ。
이거는 그냥 이렇게 뛰어내릴 수 있다고. <laughs> 훌륭하신 마리님을 불러냈다! 그랬어요. 바람이 분다님 안녕하세요. 마그네타이트가 부족해서. 아,
感じるぞ。
이거 뭐야, 엉덩이. 아, 패고 싶다, 진짜. 오, 지금이야!
暴いてやる。
아니, 서큐버스!
よし、こちらの先生だ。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하나 서큐버스고.
来い。
弱点つけるんじゃないか。
いただいていく。
おお、ジョーカーかっこいい。
ざまあねえな。
동료가 되라.
許してやるよ。
무섭지 않냐? 좀 편해지니까?
ああ。
형실하면 어떤 행동?
たくよ。
아이씨.
しくじった。
화나셨어요?
許さないかね。ほらほら。にゃご。
안 돼, 너 걸리면!
どんまい。
피했다. 안 돼! 아이, 너 진짜. 서프에게 반했구나.
お、弱点が狙えるな。
죽이자. 슬라임이 돼도요?
うん。
웬만한 악마는 뭐 다 이긴다고요? 아, 고위급 악마가 슬라임이 돼도 진짜? 엄청나네. 여기 세이브방이야.
お、
오, 왕해? 드디어 근처에 왔나 본데?
つけておこう。
악마가 현실 세계에 강림하려면 마그네타이트가 필요한데
では。
그게 부족하면 몸이 구성대사가 많다고요?
嘘。
아, 뭐야. <laughs> 안 열려. 진짜. 난 열리는 줄 알았구만.
ねえ。
그래서 아까 여기가 있는 거구만. 더러운. 숨어 들어왔다. <gasps> 여기 있네. 아무리 하급 악마가 돼도, 하급 악마가 슬라임이 된 거라고 해도. 데스베이더님 안녕하세요. 혼자서 군대 하나 그냥 한다고요? 진짜요? 구성되다 말아서 슬라임이 된다고요?
そんな。
카모시다 녀석. 병사가 저렇게 많아요? 진입자는 아직 붙잡지 못했는가? 죄송합니다.
よし、行こうぜ。
설마 같은 방에 있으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군. 이대로 있으면 좋으련만.
研ぎ澄ませ。
부시는 건 없네. 야, 여기서 들키면 진짜 큰일 난다. 우리 죽는 거야. 아저씨 죽는다고요. 헉, 보물이다. 보물이 있는 방이야.
何か。
이야, 드디어 드디어 보물이다. 꽃내님 안녕하세요. 드디어 보물을 발견했군요.
おお。
굉장한 문인데 들어가 보자. 오! 뭐야 이게 꼭.
うおー、なんだこの部屋すげえ。
이 방 뭐야? 굉장한데?
お宝とか絶対ここだろ。
보물이라는 거 절대 여기잖아. 완전 무슨 드래곤의 둥지 같은데요? 그쵸? 금은보화가 깔려있네요, 완전. <gasps>
っていうか、なんか浮かんでる。何これ。
뭐가 떠있는데 이게 뭘까? 설마 저게 욕망?
<laughs> そいつがお宝さ。ついに見つけたな。
<laughs> 이것이 바로 보물이다. 드디어 발견했구나. 어떻게 된 거야? 야, 이 뭉게뭉게한 이게? 뭉게뭉게한데 어떻게 들고 나가요?
まあ待て。ここまで来れたら話そうと思ってたんだ。
기다려봐. 여기까지 오게 되면 얘기하려고 했다.
お宝は場所を突き止めただけじゃ奪えない。実体化させてやんないと。
이 보물은 장소를 찾아야 된다고 해서 갖고 올 수 있는 게 아니라 실체화를 시켜야 된대요. 실체화를 만들어야 된다. 뭐야?
実体か？
실체화를 만들어야 된대, 이거를.
欲望にはもともと形なんてないからな。
욕망이라는 것은 원래 모양이라는 것은 없는 것이니까. 하긴 그래. 욕망을 어떻게 모양으로 만들 수 있지?
自分の欲望が狙われてるお宝だってことをまず本人に自覚させなきゃいけない。
우선은 자신의 욕망이 노려지고 있다. 노려지고 있는 보물이라는 것을 일단 본인에게 자각을 시키지 않으면 안 돼. 네 욕망을 노리고 있다! 이러고, 아, 진짜? 이러면서, 아, 내 욕망이 뭐지? 이러면서 생각해야 된다는 건가? 뭐야?
欲望を奪われるって強く意識させるんだ。それで初めてお宝は姿を現す。
아, 역시 그렇네요. 욕망을 뺏을 거야! 훔칠 거야! 뺏을 거야! 라고 강하게 이게 주입을 시키면요. 그것을 처음으로, 아, 보물이라는 것이 모습을 드러낸다.
そんな
のどうやってやるの？
그런 걸 어떻게 하는 거야?
本人に予告してやるのさ。お前の心を盗むぞってな。
본인에게 예고를 하는 거래. 본인에게 예고를 하는 거지. 너의 마음을 훔치겠다라고 예고장을 보내.
予告状かよ。まさに怪盗じゃん。
예고장이라는 거야? 이거 진짜 괴도 아니야?
そうすればお宝は絶対に出るはず。
그렇게 하면 보물은 절대로 모습을 나타낸다. 일지도.
またそれかよ。
또 뭐 그런 거야?
けどやってみる価値はあんな。
하지만 해볼 가치는 있겠구나.
これで潜入ルートを確保できたぜ。
이것으로 침입 루트를 확보했다.
あとは現実で予告状をぶちかましてお宝をもらいに行ってやるだけだ。
다음은 현실에서 예고장을, 아, 현실에서 보내는 거야? 현실에서 예고장을 보내서 보물을 발견하러 오는 것뿐이다. 받으러 오는 거다.
いよいよか。
드디어인가? 길었다.
その意気だぜ。現実で予告状を出したら引き返せないぜ。
현실에서 예고장을 보낸다면 다시 되돌릴 수 없대요.
まあ、その気になったら言ってくれ。アジトに戻って予 告状を出し てやろう。
그럴 생각이 되면 말을 해줘. 아지트에 돌아가서 예고장을 내자. 침입 루트를 확보했습니다. 다음은 카모시다에게 예고장을 보냅시다. 예고장을 보내면 어떻게 되는 건데?
さてと。
오늘은 돌아갈까? 잠깐만.
おや？
야, 이 뭐야. 우와, 이 욕망이라는 건가? 이게 사람의 욕망? 갖고 갈 수가 없겠군요. 확실히 갖고 갈 수는 없네요. 아, 이대로 집으로 가야 되는데 레벨을 좀 더 올릴 수 있다면 좋겠는데요. <laughs> 이리 가면 들키겠네. 좀 더 몹하고 몇 번 싸운 다음에 집에 가죠. 다음에 오면은 아마 예고장을 내고 와서 아마 누구죠? 아, 예고장을 내고 오면
正体を見せろ。
보스랑 싸우겠죠?
よし、こちらの先生だ。切り刻む。チャンス！弱点をつけるな。
敵ダウン。ジョーカーすごいじゃないか。いいかやるぞ。
일격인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 문제는요.
今の大したことなかったね。
문제는 주인공의 SP를 죽일 수 있는 애들을 만나면 못 잡는다는 거야. 이게 제일 큰일이네요. 네. 문제는 주인공의 마법으로 죽일 수 없는 애가 나오면 그야말로
やるか。
맨손으로 때려 죽여야 한다는 건데. 아, 렙업해서. 오, 그렇군요.
準備。
역시 외건입니다. 자, 여기서 싸울 만치 싸우고 집에 가죠. 우린 좀 더 싸울 수 있잖아, 솔직히. <laughs> 아니, 솔직히 그래. 11렙은 찍고 돈도 좀 더 모아야 돼. 돈을 좀 더 넉넉하게 모았으면 좋겠는데. 아, 이렇게 내려갈 필요 없는데. 아, 저기서 워프할걸. 저 세이브자, 저, 아이씨. 벌써 왔어. 응, 잠깐만. 어우, 나 깜짝이야. 먹을 수 있는 게 다 있나 했네. 예고장 내고 여기 올 때 아주 신나겠군요.
暴いてやる。
어떨까?
先制攻撃チャンスだ。いけー。
근데 보니까 예고장을 만약 내잖아요.
とどめ
그러면은
さて。楽勝。
예고장을 내면
大したことねえな。
하루 안에 깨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 말이 그런데. 두 번의 기회는 없다는 건데.
正体を見せろ。
그러니까 예고장 내고 오면 그날 깨야 된다는 소리 아니야?
よし、こちらの先制だ。敵ダウン。ジョーカーすごいじゃないか。
돈 줘.
はいはい。
400원 많이 주네.
どうどう？終わった終わった。次行こ次。鮮やかな勝利だ。
플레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さて。
야, 진짜 이거 굉장히 애매한데요. 보내고 들어와야 보스전을 한다고? 그러건 그러네. 잠깐, 저 아저씨 그거 아니야? 아, 잠깐, 아, 오.
暴いてやる。
先 制攻撃チャンスだ。
큰일 났네요.
いけー！大詰めだ。
이걸 어떻게 한다?
しぶてえな。
こいつは呪音属性に弱いようだな。しばかれ足りねえってか。くそ、やるな。
이.
ペルソナ、いただいていく。
うん、ご苦労様。
근데 의외로 물리가 좋네요.
よし。
나쁘지 않은데? 그치? 뭐야?
何
귀신같이 또 봤다.
敵は2体、油断は禁物だ。おっと、動くんじゃない。はいはい。どうどう？
점점 돈이 짜다, 얘들아.
一旦引こう。
서큐야, 돈이 짜다.
うん。
今。
正体を見せろ。
先制攻撃チャンスだ。いけー！
이 아저씨 뭐였지?
これは火炎に弱いかもな。行くぞ。
솔직히 그냥 때려 죽일 수도 있어, 이거. 이거 봐.
敵全滅。すごいぞ、スカル。
됐어, 우리 세졌어, 우리 세.
うん、ご苦労様。
얘들아, 우리 세다.
よし。
手応え。はい。
正体を見せろ。
女に拳打ち？先制攻撃チャンスだ。いけー！
やれ、選手交代だ。
まだ終わらないぞ。早く解放せよ。
よせんなよ。
やるじゃないか。
さあ、始めんぞ。
いいか、やるぞ。
一丁上がりってな。
근데 진짜, 진짜 이거 기네요.
余裕の 勝利ってやつだな。
첫 번째 던전 깨는데 10시간? 10시간은 훨씬 넘는 거잖아, 지금?
正体を見せろ。
아,
先制攻撃チャン。こいつの弱点は氷結属性だな。
셋이다.
いただいていく。
切り刻む。残りは3匹。敵3体やるぞ。カール、やるじゃないか。
아,
ああ、敵を撃破。
피 채울 텐데, 저거 일어나서.
3体敵だ。そんな
안 돼!
イメザ
공격!
やるなら一思いに頼むわ。
余裕余裕。
오, 야, 너 잘 피한다.
我が輩華麗に復活だ。ラスト1体いくぞ。
귀여워.
敵がダウンだ。
動くんじゃねえぞ。
カールやるじゃないか。これで終わりだ。
一丁上がりってな。
よし。
こんな
돈을 많이 뜯어가면 좋네요. 집에 갈까요, 이제 그냥? 더 쌓을 수 있긴 한데, 더 쌓을 수 있긴 한데 집에 갈까? 위험하니까? 보물상자를 못 먹은 게 몇 개냐? 몇 개죠?
正体を見せろ。
일단 준비하고 올 때 피픽을 많이 만들어 와야 되는데.
先制攻撃チャンスだ。切り刻む。カールやるじゃないか。
두 개? 지하실에 있던 거 그거랑 지금 눈앞에 있는 거 이거 두 개?
一丁上がりってな。
루피님 안녕하세요.
よし。
재료가 다 있나? 재료가 다 있는 건가?
보니까 이게 재료 같죠? 그죠? 이거는 다 갖다 파는 거고, 이거는 뭔가 도구예요. 집에 갖다 놓는 거라든가 뭐. 그리고 이거는 키 아이템. 그러면 두 개만 있으면 되는 건가? 좋아, 집에 가자. 가서 일단 잠깐만, 경험치 몇인지 한번 보자. 165? 아, 165? 아, 좀만 더 싸울까?
うん。
쉬운 쪽에 가자, 얘들아. 여기서 위쪽 계단으로 올라가 보자.
よし、
やるか。
베스트구님 안녕하세요. HYGOGG님 반갑습니다. 이 던전에서 몇 시간 논 거지 우리? 3시간 놀았지? 진짜 많이 진짜, 아. 우리는 이득충이기 때문에.
シャドウがいるよ、ジョーカー。
<laughs> 어떻게 해서든지
お、シャドウ発見。この先気ぃつけな。 暴いてやる。
이득을 봐야 된다.
何者だ。
나는 꼭 이득을 보겠다.